네, 안녕하세요. 절대국어입니다. 과학기술 일곱 번째 지문이고요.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피상적으로만 내용을 다뤄서 연계, 왜냐면 이 지문이 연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상당히 있는 요즘 굉장히 트렌디한 내용이에요. 이 인공지능과 기계학습에 대한 내용은 요즘 기술, 수능에서 이제 거의 기술 지문만 계속 출제를 하고 있는데 계속 이쪽으로 밀어붙이고 있어서, 음. 이게 근데 연계를 한다고 했으면 사실상 도움이 거의 안 될 것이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문제가 좀 어이없게 쉬워요. 그리고 어이없게 쉬운 이유는 지문에서 그 구체적으로 어떻게 막 세분화해서 다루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겉핥기식으로만 던져주기 때문에 물어볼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어, 나라면 내가 만약 지금 수험생이라면 관련된 걸 그냥 검색이라도 좀 해보고 음, 아니면 뭐 여러분 뭐 사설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엮어 읽기나 뭐 약간 뭐 엔, 약간 이 변형 문제라든가 이런 거를 찾아볼 것 같아요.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에이전트란 컴퓨터 분야에서 사람 대신 단순하고 반복적인 업무를 처리하는 자동화 시스템이다. 컴퓨터 분야고요. 단순 반복 업무를 처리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에이전트라고 한대. 사실 이게 이제 뭐 예시라도 한두 개 나왔으면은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읽을 텐데 네, 그런 게 없죠, 그죠? 음. 그래서 그냥 뭐 읽으면서 어떤 어떤 걸까? 이 단순하고 반복적 업무라는 게 이게 뭐 약간 키오스크 같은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 그냥. 음. 에이전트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오감에 해당하는 감지기. 오케이. 오감에 해당하는 감지기가 있어요. 그래서 외부 환경을 지각하고요. 전기적 에너지를 원하는 동작 안에 동작을 작동시키는 작동기를 통해서 두 가지가 있네요. 그죠? 인간처럼 오감으로 감지하고 동작하는 음, 인간처럼 음, 이런 걸 하는 거라는 거야. 환경에 대해 어떤 동작을 수행한다. 이거가 뭔지 쉽죠, 그죠? 환경에 대해. 음, 그러니까 외부 환경을 지각한 다음에 그 환경에 대해서 어떤 동작을 수행한대. 음, 최근에는 에이전트가 그동안 사람만이 담당해오던 지능적 사고가 필요한 업무도, 네, 그렇겠죠. 인공지능 에이아이 결합한 거예요. 그죠? 에이아이 에이전트겠죠. 지능형 에이전트는 최상의 결과를 내도록 합리적 에이전트 접근 방식을 취한대요. 네. 합리적 에이전트는 환경이 실제로 어떻게 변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자, 지금 아까 외부 환경 그리고 환경에 대해 행동한다 이게 뭔 소린가 싶었는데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 것이 바람직한가를 가지고 그것을 성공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성과 측도. 네. 그래서 성공의 이 에이전트의 행동에 성공과 실패라는 게 환경이 어떻게 변해야 저- 바람직한 것인가. 이 환경이란 말이 음, 그죠? 그냥 무슨 환경 보호하자 할 때 환경은 아닐 거 아니야? 근데 환경이란 말이 구체적으로 뭔지 잘 모르겠죠. 그죠? 그래서 이 글이 붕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환경이 도대체 뭘까라는 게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의문을 이렇게 대상화해서 가질 줄 알아야 돼요. 왜 이렇게 애매한 것 같지? 가 아니라 아 지금 얘가 지금 환경이라는 걸 정확하게 얘기 안 해줘서 애매하고 붕 뜨는구나 라는 인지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야.
감지기를 통해 지각한 모든 정보에 해당하는 지각열과, 오케이, 지금 약간 정의죠 이건. 음. 감지기를 통해 지각한 모든 정보에 해당하는 게 바로 지각열이에요. 그 다음에 에이전트 내장 지식, 네, 그 안에 뭐 지식이 있겠죠, 컴퓨터니까. 성과 기준 뭐라고? 이거 환경이 실제로 어떻게 변하는 것이 바람직한가, 이런 거죠. 음. 그런 거에 부합할 만한 동작을 한대요. 음. 그리고 그 동작은 외부 환경 상태를 변화시킨다. 외부 환경 상태를 변화시킨대, 그지? 어, 그래서 일 문단에서 머릿속에 남는 건요, 환경이 무엇인가요? 음. 이 정도를 들고 가는 거지. 만약 이런 게 그 쌤이 연계가 되면 별로 도움을 못 받을 것 같다라고 얘기한 거는 이런 피상적인 부분들이 어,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 서술이 될 것이기 때문이야. 음. 이런 피상적인 걸 따라해버리면 그냥 똑같이 쉽게 낼 수밖에 없거든요. 동작을 선택하는 기본적인 에이전트 프로그램에는 단순 반사, 모형 기반, 목표 기반, 효용 기반, 네, 뭐 이것저것 있어요, 그죠? 음. 자, 첫 번째 거인 단순 반사부터 보자고. 이런 거 읽을 때 이제 기억이 여기밖에 없으니까요. 쓱 훑어서 아, 여기가부터가 기억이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좋아요. 음. 기억은 여기부터구나, 이런 식으로. 음. 자, 일단 첫 번째 단순 반사는 뭐 하는 식이냐? 지각열에서 아까 나왔죠, 그죠? 지각했던 모든 정보, 외부에 대한 모든 정보, 음. 현- 항상 현재 지각에만 근거해서 동작을 선택할 뿐 나머지 지각은 무시한대요. 예시가 단 하나라도 나왔다면, 그지? 음. 예시가 단 하나라도 나왔다면 아, 이런 상황이구나 라는 게 인지가 될 텐데, 그지? 음. 현재 지각에만 규정하여 동작, 근거하여 동작을 하고 나머지 지각은 무시한다. 뭘 어쩌자는 거야, 이 싶어, 그지? 음. 그래서 관측을 불가능해 하는 요인이 조금이라도 있어도 적절한 요- 동작을 하지 못한대요. 오케이, 그렇대요. 네, 현재 지각에만 근거를 하고요. 그래서 현재 지각이 잘 안 되면 음, 제대로 된 동작을 못 한대요. 그렇대, 그지? <laughs> 그냥 지금 예시가 없죠, 그죠? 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음, 모형 기반은 뭐냐? 모형을 기반하여, 그죠? 활용하여 시간의 흐름에 따른 환경 상태를 갱신하여 지각하는 거래요. 자, 이게 지금 느낌이 다른 거지. 아까 위에 건 뭐야? 한- 현재 시각, 지각에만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 지각이 뭐에 대한 지각이에요? 이 지각이라는 건 외부 환경에 대한 지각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지각열, 지금 이 단순 반사 같은 경우는 그 순간에서의 환경, 순간 현재의 환경에 대한 얘기만 하는 거고, 이 모형 기반 에이전트라는 친구는 시간 흐름에 따른 환경의 변화, 그죠? 시간 흐름에 따른 환경의 상태를 갱신해서 지각하는, 이게 다른 거지, 그지? 이를 위해서는 두 종류의 지식을 넣어야 되는데요. 첫째는 전이 모형이라는 지식을 넣어야 돼요. 전이 모형이 뭘까? 전이는 이동한다 뭐 이런 거죠, 그죠? 환경의 작동 방식에 관한 지식이라는데, 오케이, 네. 작동 방식을 알아야 환- 이 환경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야. 이런 얘기겠죠. 이 지식이 다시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에이전트가 수행한 동작의 효과 부분이랑 동작의 효과, 이게 일 번, 지금 일 번 다시 일이겠죠, 그럼 이거. 그 다음에 동작과 무관하게 날씨 변화 같은 독립적 환경 변화가 이 번이래요.
그럼 지금 이거는 이 동작의 효과니까 이 효과도 뭐에 대한 효과겠어? 환경에 대한 효과죠. 그지? 어, 그래서 이 전이 모형이라는 거는 둘 다 환경에 대한 얘기인데 동작이 관여되는 환경과 어, 그죠? 어, 동작의 효과라는 건 환경의 변화에 대한 얘기니까 동작이 환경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에 대한 얘기, 그리고 어, 동작과 무관한 날씨 같은 거, 음, 그런 동작 무관한 환경. 오케이? 환경. 이렇게 두 가지 환경에 대한 지식이라는 얘기야. 이해돼? 네, 이게 바로 전이 모형이에요. 둘째, 두 번째, 두 번째는 감지기 모형이에요. 감지기 모형. 감지기 모형. 비나 눈이 온 것 같은 환경 상태가 에이전트의 지각들로 어떻게 반영이 되는가에 대한 방법에 대한 지식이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라는지 알겠어. 비나 눈이 온다는 게 우리 눈에는 비가 온다, 눈이 온다 이런 게 보이잖아요. 근데 에이전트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얘네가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반영하는가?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이걸 감지하는가 이 말이지. 그거에 대한 지식이에요. 네, 그렇대요, 그죠? 응. 그런데 에이전트는 이런, 자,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어떻게 하는 거야? 환경에 대한 지식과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감지하는가? 에이전트가 지각으로 어떻게 감지하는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뭐 한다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환경이 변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뭐 에이전트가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런데 에이전트에는 이러한 현재 상황에 대한 지식뿐 아니라 앞으로 바람직한 상황들에 해당하는 목표에 대한 정보도 필요하다. 네, 목표된 정보도 필요하다. 뭐 이것저것 필요한 게 많네요, 그죠? 가령 무인으로 움직이는 택시 에이전트래. 아, 드디어 뭐가 나오면서 좀 내용이 구체적으로 잡히는 거야. 쌤은 이 부분 나왔을 때 앞에 있는 걸 싹 한번 다시 훑었어요. 음, 뭔 얘기하는 거였는지. 음. 택시가 가는 목적지가 목표다. 음. 물론 이거 한마디 준 건데 무인으로 움직이는 택시 에이전트 하는 순간 어, 방금 아까 읽었던 것들이 다 들어오는 거야. 이걸 이렇게 했어야 돼요. 독해할 때. 방금 아까까지 뭐라는 거야. 이게 붕 떠가지고 이러다가 아까 단순 반사 에이전트 이거부터 무인으로 움직이는 택시가 만약에 단순 반사만 하잖아. 그러면 현재 이 택시라는 그 기계에 택시 에이전트가 감지할 수 있는 그 현재 상황에만 인지를 하고, 예를 들어 뭐 어떤 게 막 뭐 사람이 달려드는데 그 기계가 잘 안 보여, 그런 게. 그럼 이제 그런 거에선 반응을 못 한다 인 거고. 방금 아까 뭐 이 전이 모형 이것도 동작의 효과, 동작 무인 택시의 동작이 뭐겠니? 뭐 핸들을 꺾고 브레이크 밟고 엑셀 밟고 하는 거잖아. 그지? 어, 그거랑 날씨 변화. 이거 운전할 때 중요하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야. 이렇게 해서 나름의 구체화가 가능하구나라는 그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려면 계속 답답했어야 돼요. 이 환경이라는 게 뭔 개소린가. 어. 그랬어야 이제 이 날씨 변화라는 게 운전하는 택시에 대한 날씨 변화 이런 식으로 읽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목표 기반 에이전트, 아까 기억이에요. 모형 기반 에이전트에 쓰인 것과 동일한 지식과 목표에 대한 정보를 결합해서, 오케이, 방금 위에 있는 거 싹 다 싸잡아가지고 그걸 결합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동작이래요. 안 어렵죠, 그죠? 어, 그냥 뭐 딱히 위에 거랑 그렇게 큰 다른 게 없어. 음. 목표를 달성하는 다- 동작을 선택할 수 있다. 이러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지식이 명시적으로 표현될 뿐 아니라 예, 그렇대요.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지식은 방금 위에서 얘기했던 지식이죠. 그죠? 음, 이게 명시적으로 표현된대요. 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잘 보인대요. 음, 그리고 그런 지식을 수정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럴 수도 있대요. 어, 지식이 명시적이래. 이게 뭔 소리인지 잘 안 들어오죠, 그죠? 음. 예, 이 지식이 명시적이라는 게 우리 눈한테 명시적이라는 건지 기계 지 입장에서 명시적이라는 건지 음. 어쨌든 명시적이고요. 수정할 수도 있대요. 음. 그런데 목표 기반 에이전트에서 목표의 달성 여부는 단지 만족 상태인지 불만족 상태인가만 제공할 뿐이래. 자, 그럼 아까 우리 읽었었던 거 다시. 아까 목표가 뭐야? 목적지죠. 택시가 가는 목적지. 그지? 어, 그럼 이 말이 읽히지, 그지? 이 목표의 달성 여부는 지금 아직 목적지에 도착을 안 했다, 도착했다, 이거밖에 제공이 안 된대요. 괜찮? 음. 효용 기반 에이전트는 성과 측도를 내장하여 그 상태가 얼마나 바람직한지를 성과 측도에 따른 성과 측정치로 구체화할 수 있대요. 네, 그렇대요. 그죠? 네, 성과 측도라는 게 있대. 음. 측정치로 구체화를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서로 다른 동작의 결과들을 비교해서 유용한 동작을 선택한다. 음. 무인으로 움직이는 택시가 목적지에 도달한 여러 방법 중, 자, 여러 경로 얘기하는 거네, 그러면. 그지? 어, 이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저 방향으로 갈 수 있는데, 무엇이 더 우월한 방법인가에 대한 그런 게 가능하대. 아까 위에 건 어때? 도착했다, 못했다, 이런 느낌인데, 얘는 도착할 방법 일, 이, 삼 중에 내 생각엔 지금 삼이 제일 안 막히니까 삼으로 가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네. 진짜 텅 비었죠, 그죠? 글이 되게 그냥 어, 내용이 없어요, 그냥. 현재 인공지능 분야에서 이러한 에이전트 프로그램을 구현하는 방법으로 선호되는 것은 학습하는 기계를 구축한 후 그 기계를 가르친 방식이다. 이게 너무너무 트렌디한 내용이라서 음, 기계 학습에 대한 내용이 요즘 너무너무 자주 나오고 있어가지고 음. 동작을 선택한 기본적인 에이전트 프로그램도 학습하는 에이전트로 구축할 수 있대요. 네, 동작을 선택하는 것도 학습을 시킨대. 오케이? 음. 에이전트는 학습을 통해 미리 알지 못한 환경에서도 작동할 수 있으며, 오케이? 어. 공부를 하는 거죠. 그죠? 기계가. 인공지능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직접 겪어보지 못한. 자, 우리는 이거 계속 그냥 무인을 움직이는 택시를 가져오는 겁니다. 음, 얘가 학습이 돼 있어가지고 처음 보는 뭐 사막을 갑자기 달려, 무인 택시가. 그래도 뭔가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초기 지식 이상으로. 그죠? 어. 경험하지 못한 환경까지니까 초기 지식 이상이겠죠. 일단 에이전트가 자신이 접한 환경을 충분히 경험하고 나면 지식을 갱신하며 행동을 선택할 수 있다. 네, 이게 학습이죠, 그죠? 음. 따라서 학습 능력을 주입하면 한 종류의 합리적 에이전트가 아주 다양한 환경들에서 성공적인 동작을 수행할 수 있다. 이 다양한 환경은 얘가 아직 겪어보지 못한 그런 환경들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음. 이해되죠? 어렵지 않죠? 학습하는 에이전트는 크게 학습 요소, 비평자, 수행 요소, 문제 생성기라는 네 가지 개념 구성 요소로 나뉜대요. 음. 자, 학습 요소는 뭐냐? 학습 요소란 학습의 진척을 책임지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학습하는 에이전트라는 건 에이아이잖아, 그지? 인공지능이에요.
근데 학습 요소라는 게 있는데 얘가 지금 학습을 잘 하고 있는지 어떤지 이런 걸 확인하는 게 학습 요소야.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 비평자가, 이 비평자가 새로운 다른 에이아이일 수도 있고 뭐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그죠? 비평자가 제공한 피드백에 기초해서 음, 잘하고 있어, 못하고 있어라는 걸 비평자가 평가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어. 기초해서 그러니까 점수를 매겨주는 거죠. 그죠? 에이전트한테. 음, 얘 지금 팔십구 점짜리 뭐 이런 식으로 점수를 매겨주는 거예요. 이게 더 잘하려면 어떻게 수행 요소를 수정해야 되는가? 수행 요소가 뭐예요? 동작 책임지는 애래요. 음, 어떤 동작을 해야지 내가 더 칭찬을 받을 수 있지? 이런 거죠. 음. 감지기에 의한 지각들 자체는 아까 인간의 오감 비슷한 거였죠, 그죠, 이게? 음. 에이전트가 얼마나 성공적인지 말해주지 않아. 그치? 이게 감각한 것만으로가 아니라 결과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 그치? 음. 감지만 잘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비평자는 반드시 필요하대요. 네. 학습 요소는 수행 요소의 그 어떤 지식이라도 변경할 수 있고, 네, 수행 요소에, 그지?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동작을 어떻게 할지를 어떻게든 변경할 수 있대요. 그죠? 응. 그러니까 학습 요소가 지금 약간 메인 컴퓨터 느낌이네. 응. 학습 요소라는 건 수행 요소의 그 어떤 지식도 변경 가능하고요. 비평자는 고정된 어떤 성과 기준에 근거해서 에이전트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를 학습 요소에 알려준다. 어, 쌤 이거 읽을 때 이거는 어, 이거 나오면 기억 안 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고정된 기준이라는 말. 음. 어, 그럼 이거 선지로 이제 만약에 비평가는 고정되지 않고 이 성과 기준을 계속 달리할 수 있다 뭐 이런 선지가 나오면은 어, 틀린 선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약간 미리 한번 해봤었어. 안 나왔지만. 수행 요소 아까 나왔던 거죠, 그죠? 어, 수행 요소 뭐였어? 동작을 책임지는 거였어. 음. 동작을 선택하는 에이전트 전체. 네. 지각이 입력되면 동작을 결정해서 실제 동력을 일으키는 기계인 발동기. 자, 발동기는 뭐예요? 아까 뭐 무인 택시로 치면은 엑셀을 밟거나, 그지? 뭐 핸들을 돌리거나 뭐 이런 것들. 어, 그런 게 이제 발동기라는 기계에서 직접 움직이는 거란 얘기야. 그지? 수행 요소는 약간 어, 학습 요소가 약간 그 브레인 같은 느낌이라면 음, 수행 요소는 직접 움직이는 그런 동작에 대한 책임자고요. 그죠? 음. 그리고 발동기는 직접 움직이는 그 기계야. 음. 문제 생성기는, 문제 생성기 마지막 거죠, 그죠? 네 번째 거. 학습 요소의 학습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새롭게 배울 점 있는 경험으로 이어질 동작들을 수행 요소에 제시한대요. 오케이. 다시 뭐라고 뭐라고? 문제 생성기는 거. 자, 이거 이름이 뭐예요? 문제를 만들어주는 친구죠. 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학습하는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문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스스로가. 어. 그러니까 스스로한테 문제를 내는 거야. 이해돼? 응. 그러니까 자문자답하는 느낌인 거야. 그래서 문제 생성을 하는 거야. 어떤 문제를 만드냐면 새롭고 배울 점 있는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는 동작들을 수행 요소에 제시를 해요. 응. 그러니까 수행 요소가 만약 독자적으로 움직인다면 아는 한도에서 최상의 동작들을 유지하겠지. 네, 뭐 그렇겠죠. 인공지능인데 갑자기 뭐, 아, 오늘은 좀 귀찮으니까 병신 같은 동작을 해야지. 뭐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응. 그러나, 그지? 그러나 문제 생성기가 어때? 문제 생성기가 계속 새로운 그런 배울 점 있는 경험으로 이어질 동작을 수행 요소한테 제시를 해. 그지? 어, 그러면은 약간 비효율적인 것 같은데도 그런 동작을 해보는 거야. 왜? 단기적으로는 덜 최적일 수 있는 동작을 이 문제 생성기가 하라니까 일단 해본 거지. 근데 장기적으로 보니까 오히려 그게 되게 더 좋은 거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지.
됐죠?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더 나은 거, 어, 단기적으로 최상인 것만을 할 텐데 원래 수행 요소가 독자적으로 한다면 어, 이 문제 생성기라는 친구는 장기적으로 어떤 게 더 좋을까라는 걸 고민해보는 음, 그런 거래요. 네, 그쵸? 읽으면서도 굉장히 어, 붕 뜨는 느낌이 안 들 수가 없죠. 음, 별 내용이 없어서 그래요. 사실 연계가 된다면 그냥 완전히 어, 나 이거 들어는 봤는데 전혀 새롭네 이런 느낌이 들을 거예요. 네, 뭐 이런 걸 어떻게 대비하냐 하면은, 네, 이런 거 이제 이런 거야말로 이제 막 엔제나 어, 엔제나 혹은 이 관련된 기출이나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겠죠. 제일 직접적인 지문은 작년 수능이에요. 네. 이 호 수능에 노이즈 어쩌고저쩌고 하는 지문이 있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완전히 완전히 이제 가까운 내용이거든. 어, 그래서 연계가 된다고 해도 이게 수능 날 연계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중복적으로 똑같은 기계학습에 대한 내용을 얘기할 것 같지는 않아서, 네. 연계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 네, 작년 수능 지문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면은, 네, 뭐 약간 좀 아, 연계가 된다면 이딴 식으로 될 수 있겠구나 이런 간접적인 경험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거 문제 자체는 너무 가벼워서 이건 스킵하도록 할게요.